예수님, 우리 집을 안내해 드릴게요. 나는 예수님의 손을 잡고 집 안으로 들어왔어요. 여기가 부엌이에요. 예수님은 부엌 여기저기를 둘러보시고는 물어보셨어요. 혜인이는 엄마가 점심 만드시는 것을 도와드렸니? 나는 그만, 그날만큼은 예! 라고 대답할 수 있어서 기뻤어요. 그러고 나서 우리는 부엌 옆에 있는 작은 방으로 갔어요. 여기가 제 방이에요. 저는 이 방에서 자요. 이 책상에서는 특자를 한답니다. 그림을 그리고 인형놀이를 하는 것이 재밌어요. <coughs> 가끔씩 친구들도 놀러오지요. 예수님은 내 어깨에 팔을 얹으시고 방을 쭉 둘러보시며 말씀하셨어요. 내 방이 마음에 드는구나. 너를 쏙 빼닮은, 쏙 빼어 닮은 방이구나. 바로 그때였어요. 작은 나무 상자가 책상 밑으로 삐죽이 튀어나와 있는 것을 보았어요. 나는 발꿈치로 그 상자를 쳐서 책상 밑으로 밀어 넣었어요. 예수님이 그것을 보시지 않기를 바랬던 것이지요. 여기는 거실이에요. 거실에는 내 동생 규식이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요. 규식이는 깔깔거리며 옆에 있는 소파를 툭툭 쳐댔어요. 나도 규식이 옆에 앉아 텔레비전을 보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냥 문간에 서 계셨어요. 텔레비전에는 한 남자가 다른 사람에게 총을 쏘았어요. 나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어요. 예수님 눈가에는 슬픔이 어렸어요. 나는 그래서 일어나서 밖으로 나왔어요. 예수님도 따라 나오셨어요. 규식이는 아예 예수님을 보지도 못한 것 같았어요. 나는 왜 그런지 궁금했어요. 예수님과 나는 하루 종일 함께 놀았어요. 나는 예수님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로 내, 장소인 냇가로 안내했어요. 우리는 손으로 올챙이를 잡았어요. 커다란 개구리 한 마리가 깨굴 하고 물자 우리는 배꼽을 잡고 웃었지요. 예수님은 혜인아, 내가 개구리를 만들기를 잘했지? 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날 저녁 엄마는 예수님을 우리 집에서 하룻밤 묵으시라고 초대하셨어요. 나는 예수님 오늘 밤 제 방에서 주무셔도 좋아요. 잠자리를 준비해, 준비해 드릴게요. 라고 말했어요. 우리 둘은 침대 위로 올라갔어요. 엄마가 방문을 조금 열어두셔서 나는 거실 불빛을 볼 수 있었어요.
나는 방 안에 있는 그림자들을 보지 않으려고 애썼어요. 혜인아, 무섭니? 예수, 예수님이 물어보셨어요. 아, 아니요. 라고 말했는데 예수님이 어둠 속에서 나를 똑바로 쳐다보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나는 네, 많이 무서워요 라고 대답했어요. 우리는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지요. 무시무시한 꿈에 대해, 괴물에 대해, 창문을 두드리는 손가락에 대해, 놀이터에서 못살게 구는 큰 애들에 대해, 실수를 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는 것에 대해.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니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는 것 같았어요. 나는 언제인지 모르게 잠들어 버렸어요. 틀림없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동안 잠이 들었을 거예요.